우리 경찰 아저씨 나 문 닫지 마. 내가 조촌동에서 실제 에, 경찰 아저씨한테 수고스럽지만 눈으로 보이는 것은 실제로 와서 조사를 도와달라 요구를 했었고, 선과 악 중의 구비는 실제로 일일구한테 전화를 해서 보통적으로 내게 피해를 주는 환자가 있으므로 요청을 하는 게 사실이거나, 그러나 나는 그때 조촌동에서 이미 때가 묻은 것처럼 내 몸이 실눈 속에 이미 덕망이 다 나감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신구정신과 다르게 일일구한테 때를 당해서 내가 그때 실망스러운 실망으로 군산을 떠나게 된 게 실제 일일구한테 도움을 못 받고 떠났기 때문에 기초생활 수급을 다시 달고 내가 앙케이트 조사처럼 타운 가서 혹시 이번에는 도와줄까 해서 전화를 했지만 그때도 성무분별하게 차후 문제라지만 그런 그댁은 실제로 본인 신랑이 있으면 신랑이 알아서 하는 일이지 지금 막 찾아가서 도와줄 수 없다라고 갈구했기 때문에 드럼통이 무엇이냐, 가스통이에요. 가스통이 실제 내 나라 지분이지만 문 앞에서 뒹굴고 다닐 때 개 소름 끼쳤어. 그래서 일관상진 곽선, 일관상전 곽선이지만 직조광선이요. 직조광선인데 내 나라에서 방심하지 않고 이 경찰 아저씨도 살견, 살해를 할 수 있는 게 실제로 한수 대원. 그래서 사람을 구원하고 구걸할 수 있는 그런 대원이 기피 현상을 하게 되면 본인 가족만 살게끔 설치하고 사는 게 사실. 그래서 내 나라에서 소심하지만 내가 보는 집에서 어, 사직견이지만 우리 경찰 아저씨 가족도 운 나쁘게 사망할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실제 밀고 한 게 하나도 없고 조촌동 부양하고 다르게 내가 실제로 당할 때마다 아저씨한테 도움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운 나쁘지만 인간 세상은 사람이 도피할 수 없는 화가 있고 청이 있듯이 나도 위급한 환자요. 그러나 인간 세월 일일구 소집원처럼 내 분명 소원을 하고 여건을 알려줬기 때문에 내가 한번 실망이 도움을 못 받으면 제명이 가는 길이 가청이라. 현구와 다르게 우리 경찰 아저씨처럼 보다시피 제가 신분증으로 내가 사는 터에 내가 왜 실리콘으로 소견이 쏠인가 싶어서 실제로 바람을 들어 마실 수 있는 것은 다 문을 닫고 있었기 때문에 환풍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환풍기 자리를 나도 느닷없이 쳐다보고 놀랐어요. 그래서 불총망이지만 환풍기는 그 안에 물이 들어와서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아저씨 목, 목 안에 든 것처럼 내가 실제로 그 이 실리콘을 찍어서 제가 실제 이 가까운 소방서가 아니라 실제로 조촌동에 머물고 있는 소방서에 직접 가서 제가 그날도 근무 시간이 늦은 시간이지만 제가 경적을 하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퇴근 이해를 타산할 것 없이 제 집에다가 소원성취 나를 나쁘게 더 악이용하대요. 그래서 우리 아저씨한테 말 못하고 내 농락당한 기분이 너무나 안 좋아서 비디오 사건이네 쇼빈이 놀고 지랄을 하고 있을 때 외국인까지 망무청으로 내 실제로 모든 거 다 버리고 서울까지 가서 제가 우울이 쓸쓸히 그럼 이런 갑부집에서는 얼마나 속건이 나오나 하는데 실제 되대요. 그래서 경망지게 제가 모든 것을 이 사법 경찰 아저씨들 옷 입으셨지만 건방지지만 일일구 대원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도 인격이 사람을 돕고 사는 것은 저도 누구보다 현금으로도 보여줬고 사람 몸싸움으로도 보여줬듯이 사람의 인연은 내 것이 아니면 멀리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앙케이트 조사를 떠나서 제가 서울 무관에 가서 얘기했듯이 이런 모든 것은 대한민국 신분증에 일일구 소방서 소화, 소환장으로서 대한민국 시, 역사상에 내 나라에 거처하면서 되는 게 일일구더만요. 그래서 간수로서 처음으로 울어봤고 내 어머니 거처하는 조촌동 부양에서 이미 내 어머니를 건방지게 놀아난 것도 일일구였고 그 후로 내가 교통사고로 가기 전에 사주받아서 교통사고에서 내가 일일구 도움으로 병원까지 가서 농락당한 것도 사실이었고 이 모든 것을 봤을 때 우리 아저씨들이 책임 의무를 건방지게 일간 시민 쉽게 말해 신부전증 걸린 것도 우리같이 저와 같은 이런 신분이지만 믿거라 하고 도와줬어야 현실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역사가 어지라고 각 대원 소방차 운영하는 소화님은 그 사람만 믿고 어떻게 해서 시민 일반 시민을 우롱하고 단체에서 보급받고 생활 능력답게 버렸습니까? 그래서 간소지만 제 쓸쓸함이 넉넉하지 못하여서 실제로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소극적이지만 내가 알고 있는 신분증 중에 간이 다르게 그런 소방, 소방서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사실 사람을 살해하고 보상으로 이미 현금은 보따리로 맡겨놓고 잠시 아저씨들 눈을 피할 것도 없이 나 당당히 당신들 두드리는 저런 기집년 하나 죽여놓고 나 경찰서에 가서 몇 년도 아니고 딱 십 개월 형 받고 나와서 내가 돈 쓴다는 그런 건방진 것을 도와준 게 사실 이 지역 김문철 아저씨 사건이 맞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보급서 말씀드렸고 보안장은 사실론이지만 대한민국 신분 역사상 일일구란 구일일 테러범도 맞습니다. 그러나 역사 일일구가 거꾸로 보면 대한민국 신분증에 내가 어려운 상황에서 극, 극한 상황에서 도움을 요구하는 일일구지만 미국에서는 구일, 구일일입니다. 구일일. 그래서 극소시민이 단체로서 연방공화국처럼 속건이지만 헬기를 갖고 물고 와서 내가 저지른 일을 네가 무엇이라고 날아가, 그런 우왕찬란한 일을 겪게 한 게 구일일 테러범 김현희 사건 맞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사조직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미쳤으면 그런 미친 여자들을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도와주고 우리와 같이 평범한 서민을 미친 여자로 발송하고 다녔는지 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만인이 바라보는 데서 만수장한테 실제 내 근무처가 뭐였으며 내가 중국 경력, 중국집에 대한 차별이 아니라 중국집에서 일한 경력이 무엇인지 엇갈아먹게 초벌로 다시 가서 일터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건방진 여자로 일을 하면서 현금 없이 살았는지 낙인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만수장을 영원히 말하는 뜻에서 현재 건평에서 말씀드립니다. 고지 시험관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보통적으로 이런 어려움은 없는 게 고난입니다.